예초기 시동 및 보관 요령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받으신 그 예초기는 엔진오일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엔진오일은 필히 휘발유용 자동차 엔진오일을 주입하셔야 됩니다. recoil starter 우측에 보시면 회색 오일 캡이 있습니다. 오일 캡을 여시고 저희가 미리 준비한 휘발유 자동차용 엔진오일을 붓겠습니다. 엔진오일의 양은 나사선 끝선까지만 주입을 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부어주시고 양을 확인하신 후 모자라면 더 한 번 더 붓겠습니다. 거의 엔진오일이 끝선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오일 캡을 닫고 연료 캡을 열어 휘발유를 붓겠습니다. 설명 편의상 약간만 붓겠습니다. 연료 캡을 닫으시면 시동 준비는 끝나고 본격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브레타 밑에 투명 펌프가 있습니다. 펌프를 뽁뽁뽁뽁뽁 5, 6회 정도 누르시면 연료가 올라와서 내려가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십니다. 그 다음 토크레버를 올리시고 로프를 당겨 시동을 겁니다. 시동이 걸리면 바로 토크레버를 내립니다. 약 1분 정도 공회전 상태로 두십시오. 엔진오일이 순환이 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RPM을 높여보겠습니다.
루프 핸들과 작업자를 안전하게 잡으시고 칼날 회전 반경 1m 앞에는 절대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스로틀 레버 옆에 있는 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엔진이 정지합니다. 작업을 다 하신 후 예초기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캡을 열고 연료 탱크에 있는 휘발유를 모두 다 쏟아 버립니다. 캡을 닫고 시동을 걸어서 엔진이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기동을 시킵니다. 엔진이 기동이 끝나면 엔진을 식힌 후 안전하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상 4사이클 예초기에 대한 시동 및 조립 방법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